안녕하세요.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 오늘은 황태 껍질 가지고 황태 강정 하겠습니다. 볶음 같기도 하고 강정 같기도 하고 맛있게 한번 하겠습니다. 먼저 소주에 빨아 쓰는 키친타올 적셔가지고 꾹 짜줍니다. 꾹 짜서 한 번씩 이렇게 닦아줍니다. 저는 손질이 된 황태 껍질을 샀습니다. 잘게 잘라주겠습니다. 한 입 먹기 좋은 크기로 조금 잘게 저는 잘랐습니다. 이거를 에어프라이기에 올려줍니다. 180도에서 5분 올리겠습니다. 지금 5분 돌렸는데 이렇게 바삭하니 됐습니다. 6분만 해도 바삭하니 잘 볶아졌습니다. 이렇게 진짜 바삭합니다. 이렇게 그냥 먹어도 되고 고추장에 반찬으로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에어프라이 구멍이 뚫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털어줍니다. 밑으로 가리가 떨어지게 계속 먹게 됩니다. 이렇게 가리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강정 양념, 볶음 양념 하겠습니다. 꿀 크게 3스푼 했습니다. 고당 1스푼 했습니다. 설탕 1스푼 넣습니다. 설탕은 이따 다 볶고 나서 더 추가할 겁니다. 진간장 2개 넣습니다. 카놀라유 하나, 둘, 3수저, 소주 3수저 넣습니다. 매실 크게 1스푼 넣습니다. 생강청 건더기까지 1스푼 넣습니다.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서서히 졸여줍니다. 이렇게 졸여질 동안 쪽파와 냉동 청양고추 잘게 썰어놨습니다. 바짝 조금 졸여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길이 생깁니다. 이렇게 할 때 마늘 넣고 마늘을 크게 한 스푼 넣습니다. 청양고추 썰어 놓은 거 넣습니다. 넣고 나서 불을 한번 끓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끓어오르면 불을 다시 약불로 줄이고 명태 껍질을 넣어줍니다. 불을 또 세게 한번 해줍니다. 중불로 해줍니다. 호박씨 3스푼, 해바라기씨 3스푼 넣겠습니다. 넉넉하니 넣겠습니다. 설탕을 마지막에 이렇게 넣습니다. 크게 둘, 크게 3스푼 넣겠습니다. 약간 파도 넣어줍니다. 볶아줍니다. 약간 식혀줍니다. 온도실에서 5분 정도 지금 식혔습니다. 바로 뜨거울 때는 수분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바삭바삭한 게 아니라 약간 질깁니다. 그래서 식힌 뒤에 이렇게 꼬들꼬들해졌을 때 저장통에, 보관통에 넣어야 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설탕을 나중에 저는 3스푼 넣었는데 4스푼 정도 넣어주면 더 좋습니다.
냉장고에서 이렇게 좀 붙을 수도 있습니다. 일회용 장갑 끼고 한번 띄워주면은 붙지 않고 먹을 수 있습니다. 튀기지 않고 에어프라이기에 6분 돌려서 맛있게 황태 껍질 볶음, 황태 껍질 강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